김계리 변호사가 문형배의 만행을 폭로하는데
헌법재판소 결정을 이 사건의 사실인 인정사실의 근거로 사용할 수 없는 것은 헌법재판소장 권한대행 문형배의 평의 결과의 왜곡 때문입니다. 헌법재판소장 권한대행 문형배는 이천이십오 년 사월 사일 탄핵 선고 후 한 달 정도 지나서 대외활동을 하면서 윤석열 대통령의 파면 결정이 자신의 무용담인 양 이야기한 것이 기사화되었습니다. 또한 문형배는 헌법재판관의 의견이 당초 만장일치가 아니었음을 스스로 실토를 하고 있습니다. 헌법재판소는 재판관이 협의하에 만장일치의 결론을 내려야 하는 기관이 아닙니다. 재판관 각자가 독립하여 판단을 하고 그에 따른 결정을 인용이든 기각이든 내리면 그만입니다. 그런데 문형배는 선고기일을 미루면서 자신의 뜻, 뜻에 따라 파면 결정에 동의할 때까지 다른 재판관에게 결정을 설득하는 황당한 짓을 하였습니다. 또한 그러한 짓을 태연자약하게 만천하의 공공연히 떠벌리고 다니고 있습니다. 이는 자신의 임기가 얼마 남지 않아서 실질적으로 선고기일의 종기가 정해진 사안에서 권한대행의 권한을 남용한 것을 자인하는 것에 다름 아닌 것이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